이제 10개월 차 되었고요. 그동안 지내면서 불편했던 거, 부작용 되게 많이 걱정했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. 테이핑 떼기 전까지는 뭔가 수술한 직후라 좀 정말 조금 통증 있었던 거 좀 기억나고, 한 달 좀 되지 않아서부터는 이제 벌리는 거라든지 먹는 거 너무 잘 되고 잘 먹었고, 그 이후로는 이제 붓기 빠지는 거 위주로 운동이라든지 이런 거 했었던 것 같은데 한 3개월 정도 좀 걱정했었고, 그 이후로는 그냥 신경도 안 쓰고 잘 지낼 정도로 너무 이제 잘 지내고 있고요. 주변 분들은 보시면 수술한지는 모르고 말 안 하면 거의 모르시더라고요. 물어보지도 않으시고 살이 많이 빠졌다, 예뻐졌다, 갸름해졌다 이런 말 되게 많이 듣고요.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얼굴 많이 작다 막 부러워하시는 <laughs> 분들도 있고 살이 많이 빠졌냐라는 말을 많이 듣는 것 같아요. 너무 만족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.